네, 백현이의 배그 최다 킬수는 13kill. 백현이가 태어난 시간 6시 40분. 백현이 처음으로 이가 빠진 나이? 이거 진짜 기억하는 사람 있나요? 한 6, 7세 추정. 백현이 왼쪽 엄지손가락 길이, 잠깐만, 이거 손가락, 엄지손가락 어떻게 재야 되지? 어떻게 재야 돼? 뼈까지 하면 되겠지? 밑에 뼈까지 6cm. 몽룡의 나이는 8살. 두 번째 미니 앨범 Delight에 수록된 곡의 개수는 7곡. 백현이가 캔디 뮤비를 촬영한 기간 이틀. 백현이가 가장 좋아하는 공포영화는 컨저링. 백현이가 제일 좋아하는 숫자는 4. 여러분들 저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계셨나요? 빙고 많이 되신 분들은 많이 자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선물은 뭐 딱히 따로 없지만 그래도 같이 했다는 거에 의미를 두는 거니까요. 다 맞추신 분들도 계실 테고 한 개만 맞추신 분들도 계실 텐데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 알아가면 되죠. 안녕.